후보 등록과 함께 사실상 대통령 선거에 막이 오른 첫날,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대구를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압도적 지지를 받는 국민의힘은 후보 교체라는 혼란 상태에 빠졌습니다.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 이후 첫 일정으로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대구 동성로를 선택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동성로에 모인 시민들은 이 후보의 말에 귀 기울였습니다.
지금까지 관성에 따라 가지고 했던 많은 선택들을 이제는 조금 바꿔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향해선 너무 낡아서 고치는 비용이 새로 짓는 것보다 비싸진 집이 됐다면서 과감하게 헐고 새로 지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도 어제 하루 험지인 경북 곳곳을 돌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는 국민의힘이 혼란에 빠진 사이 이에 동요하는 대구 경북 표심을 공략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국민의힘에선 간밤의 후보 교체와 이에 반발하는 가처분 등 초유의 혼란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초래한 책임자들에게는 반드시 법적, 정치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국민의힘의 혼란과 다른 정당들의 지역 공략이 맞물린 가운데 국민의힘의 텃밭으로 여겨지는 지역 민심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